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걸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라는 것은 느낄감입니다. 사례할 사자. 내가 느껴야만이 그에게 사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들의 삶은 결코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핍박과 환난과 역경과 고난이었습니다. 그걸 통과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귀신을 내쫓이고 병을 고치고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고 손을 대는 것마다 복이 되고 예루살렘으로부터 하여 저 로마까지 세상을 발칵발칵 뒤엎어놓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미국을 거쳐서 이 한국 땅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전 세계로 돌고 있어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는 사람들의 감사해서 어떻게 내가 사례할까? 그것이 목숨도 아끼지 않은 걸 믿으면 박사 목숨도 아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추수감사의 유래는 모세가 초막절에 너희가 농사진 걸 하나님께 감사하라. 많은 사람은 농사를 진 건 감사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험산 출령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하나님께 감사제를 지내라고 얘기한 걸 믿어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험한 파도는 세상인 걸 믿어야 두 손 들게 사업과 가정과 각양각색의 험난 파도를 거쳐서 무사히 도착할 때 감사 지낸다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유무상통했습니다. 내 것 안에 것 따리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공동으로 생사하여 공동으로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교회를 지며 모이기에 힘을 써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게 지금 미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걸 믿으면 여러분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가지고 하나님은 백 배가 아니라 수천 배로 늘려준 걸 믿으면 두 손 위에 세계 제일 가는 민족을 만들어줬다고 약속한 걸 깨닫는 자가 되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은 그 지역의 도시의 나라와 그 분야에서 세계 제일 가는 자리에 나타난다는 걸 깨닫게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이 그랬습니까? 내 설교는 질문형입니다. 자신들에게 질문해보란 말이에요. 내가 정말 이 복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본토에 미친 척 전토 처자보다도 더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던졌나 자문자답을 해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이요, 그분은 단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이십오 년 동안. 나는 어제도 기도하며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며 거의 밤이 맞도록 기도하다가 내가 깨달은 건 뭐냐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주 삼라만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 걸 감사한 걸 위해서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지금까지 환난과 역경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 세계로 백 배 이상으로 부흥시킨 걸 감사한 걸 위해서는 두 손을 들고 하며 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믿음을 실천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분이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받는 고난을 등한히 여기는 사람들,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의 육체의 고난이 있거나 가정의 재물의 인격의 모독만 하면 예수를 등을 지는 주의 종을 비롯하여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자들이요, 다 그날에 가서 왕권을 누린다면 누가 이거 하겠어요? 그 영국의 엄청난 에너지에 백이 명이, 이건 잠재울 수 없는 불꽃이라는 것입니다. 그 청교도의 불꽃이 지금 대한민국에도 떨어서 오늘 이렇게 교회가 많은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그 청교도의 불길이 세계를 복음한 걸 믿으면 두 손 뒤에 세계 최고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요. 여러분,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어떤 행사가 아닙니다. 지금 교회는 모두가 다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황금 만능 시대가 되고 행사 위주로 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모이면 기도하고 흐트러지면 전도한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불쌍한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한 걸 믿으면 두 손 뒤에 고아를 돌보고 과부를, 과부를 돌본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가지고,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많이 많이 잘못됐습니다. 나밖에 모르고 있습니다. No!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 가르쳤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줘서 우리를 보아주소서. 우리라는 단어를 쓸지 않은 자가 세계적인 인물이 된다는 걸 여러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가 아니고 우린 공동체인 걸 믿어야 두 손 들고 아멘하여 나만을 생각하기 전에 이웃을 생각하라고 얘기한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한다는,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나에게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거울을 보고 나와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이초석가 어찌하여 그걸 이해를 못했느냐? 어찌하여 그를 더욱 사랑하지 못했느냐? 어찌하여 더욱 강력하게 귀신을 쫓지 못했냐? 어찌하게 네가 내 마음으로 살고자 하느냐? 내 마음을 예수께 맡기고 내 생각을 예수께 맡긴다면 이해 못할 게 없고 용서 못할 게 없고 여러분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나타난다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걸 깨달아야.
나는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다가 하나님 나에게 방언의 은사를 준 걸 감사합니다. 방언 때문에 내가 상쾌하고, 방언 때문에 내 영혼이 안식을 누리고, 내 육체가 안식을 누리고, 내 나라와 민족과 내 교회 성도들이 전 세계 땅끝 예수전도에 모두가 안식을 누리게 한 걸 감사합니다. 나에게 성령을 준 걸 감사한 걸 믿어야 박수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육십오억이나 되는 인구 중에 나를 뽑아서 복음의 역군으로 세워준 거, 예루살렘 교단을 세운 거, 기도원을 세운 거, 땅끝 전도단을 세운 거, 나에게 많은 일꾼을 붙여준 거, 저 성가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악기를 다루고 앰프를 다루고 이 비디오를 다루고 사회를 담당하며 통역을 담당하며 안내와 헌금을 담당하며 모든 교사와 전도사 담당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 일꾼 준 것도 감사했습니다. 들어올 때 권사들에게도 고맙다고, 장로들에게도 고맙다고, 모두가 고맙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진실로 느끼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얘기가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요. 오늘 이곳을 아름답게 꾸민 사람들도 하나님께 감사하여 갖다 꾸민 걸 믿어야 두 손 들게 봉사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나를 죄인 중에 괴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준 걸 감사하여 시열에 찬 찬미가 로마서 팔 장인 걸 믿어야 두 손을 들고 하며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걸 깨닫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흔 번에 일곱 번의 죄도 사하는 걸 믿어야 두 손 들게 그분은 진짜 진짜 여러분의 영원한 아버지인 걸 믿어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이 길을 인도해 준 분이 예수인 걸 믿어야 두 손 들게 예수는 우리의 구세주요 우리의 친구요 우리의 영적 남편인 걸 믿어야 두 손을 들고 하며 예수를 증거해야만이 믿는 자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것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전하는 자들에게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가난과 저주와 괴로움과 고통을 내몰아칠 수 있는 엄청난 하나님의 아들 딸에게만 주는 권세를 줬는데도 하나님 앞에 계산을 하잖아요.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어찌하면 내가 감사할 게 뭔가? 어찌하면 어찌하면 감사 감사할 건가? 이걸 누차 생각합니다. 내 육체가 병들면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세요. 그 병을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내 사업이 부도가 나고 내 사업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아버지가 자식을 버리겠습니까? 어서 내게로 돌아오라는 경종에 감사해야 되는 걸 믿어야 하는 박사 경종에 감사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때리시는 사랑입니다. 꼬매시는 사랑입니다. 버리시는 사랑입니다. 다시 찾으시는 사랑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사랑에 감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환난과 역경과 고난과 질고와 병으로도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사지도 마비됐었습니다. 눈도 안 보였습니다. 만물의 찌꺼기처럼 여김을 받고 내 피를 나는 형제들에게, 부모에게, 자녀에게, 아내에게 버림을 받았을 때도 나는 불평 불만을 안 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는 만물의 찌꺼기처럼 여김받았습니다. 오 궁딩이를 벗고 다섯 대씩 능지처참이 됩니다. 돌에 맞습니다. 성가서 내쫓습니다. 포승에 끌립니다. 옥에 들어갑니다. 쇠사슬에 차입니다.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그냥 헐벗고 굶주리면서 정처가 없었어요. 내가 물없는 사막, 눈 덮일 사냐는 것처럼 더 험한 길을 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말하길 범사에 감사하라고 얘기한 걸 위해서는 박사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뜻이라고 얘기한 걸 위해서는 두 손 뒤에 그리스도는 여러분이 나와 더불어 고난을 함께 받으라고 얘기한 걸 위해서는 두 손 뒤에 영광도 함께 받는다고 얘기한 걸 위해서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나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매사 나는 내 입에 감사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나를 설교하게 하신 하나님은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는 어떤 환난과 역경과 고난 때 나는 불평 불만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나를 알 자가 없습니다. 나를 낳은 내 어머니도 나를 알 수가 없어요. 내 처자식도 누구 한 사람도 나를 알 자는 없습니다. 이 땅에는 오직 내가 내던 건 주님의 은혜요. 범사에 감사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었다고 내가 간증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게야. 그런데 여러분들은 돈이 부도가 났다, 사기를 당했다, 남이 때렸다, 멸시받았다, 천대받았다, 내가 옥에 들어갔다, 병원에 들어갔다, 누명을 뒤집어 썼다, 불평 불만으로 가득하고 감사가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사 만손에게 흔들어 눌러 감사 감사할 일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할 때 하늘에 비가 끊겼어요. 한 사람이 감사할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닫혔던 하늘문이 열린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그 엘리야는 얘기합니다. 네가 어느 쪽에서 걷냐, 우측에서 걷냐, 좌측에서 걷냐, 하나님 편에서 걷냐, 바알에서 걷느냐, 결정은 너에게 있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환난과 역경과 고난과 병과 저주와 고통과 괴로움과 사업의 멸망, 직장에서 떨어져 나가라 해도 하나님은 더 좋은 길로 준다고 감사할 때 길이 열린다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합니다. 감사할 때 암에서 노임받아서 더 건강한 걸 믿으면 두 손 뒤에 사업이 멸망했다 더 성공하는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요. 가정이 깨졌다가도 더 좋은 가정을 이루는 걸 믿으면 두 손 뒤에 더 좋은 직장이 열리는 걸 믿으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를 모르는 건 개, 돼지만도 못한 겁니다.
개, 돼지는 인격이 없어요. 토한 걸 도로 먹고 목욕을 시켜도 제자리에 도로 누웁니다. 내가 고난 당했을 때 나에게 손을 잡아준 사람, 내가 어려움 당했을 때 나를 건져준 사람, 내가 병들어 고통받았을 때 나를 위로하고 병을 고쳐준 사람, 나에게 직장이 없을 때 직장 길을 인도해주고, 나에게 결혼의 길을 인도하고, 나의 승진의 길을 나를 가르쳐주고 나를 옳은 길로 인도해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나를 낳아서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며 길러준 부모에 대한 감사, 아내에 대한, 남편에 대한, 자녀에 대한 감사, 형제에 대한 감사, 이웃에 대한 감사, 나를 핍박하고 나를 괴롭게 한 자 때문에 내가 그 풍랑을 힘입어 더 빨리 가게 한 걸 감사하는 자들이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업이 어릴 때, 가정이 어릴 때, 배고플 때 여러분들의 물질을 빌려주고 옷을 입혀주고 여러분의 옥에 찾아가보고 여러분이 벗었을 때, 입을 때, 괴로울 때, 고통받을 때 찾아갔던 사람들을 얼마나 잊었습니까? 나는 누차 사업가들에게 합니다. 국가가 정치를 하는 사람의 국가의 성장 동력이 뭐냐? 사람이라는 겁니다. 재산이 뭐냐? 부동의 재산이 뭐냐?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십일 장 삼십 절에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다고 얘기한 걸 위해서는 박수라 사람을 얻는다는. 나는 전도하는 조장 구역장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도사들에게 감사합니다. 이 성가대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정말 그네들에게 감사하오니 그네들을 축복하주소서, 축복하소서. 그러나 여러분들 입속에서 불만이 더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형제들이요, 감사는 항암제입니다. 감사는 방부제입니다. 감사는 소독제요. 감사는 성장 촉진제인 걸 위대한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영과 혼과 육의 모든 성장하는 걸 위대한 두 손 들며 소독해져서 재앙이 없는 걸 위대한 박수로 하나님께 돌리고, 암이 걸린 자들이 항암제 중에 최고의 항암제 걸 위대한 두 손 들며 만물이 부패되지 않는 걸 위대한 박수로 하나님께 돌려 여러분의 신앙이 부패되지 않는 약이라는 걸 깨닫게 되면 좋아합니다. 이것이 내가 이십오 년 동안 걸으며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자들이요, 하나님은 내 대신 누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일을 하겠냐고 지금 얘기하는 걸 믿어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리가 대한민국과 세계에 울려 퍼져야 되는 걸 믿어야 두 손 뒤가 땅끝까지 울려 퍼져야 되는 걸 믿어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이 교단에서 세계적인 각 분야의 인물이 나와야 되는 걸 믿어야 두 손 들고 하면 땅끝 예수단 회원 중에 나와야 되는 걸 믿어야 하는 박수로 하나님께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걸 깨닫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옥에 들어가도 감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병원에 들어가도 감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이 깨져도 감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업이 멸망해도 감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핍박과 환난과 역경과 고난이 오더라도 감사하면은 백배로 금세받는 걸 믿어야 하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내세 영생을 얻는 걸 믿어야 하는 두 손 뒤에 늦게 된 자가 먼저 되는 자가 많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전한 말씀을 믿지 못합니까? 네? 나는 세상에서도 우리 집 가훈이 뭔지 알아요. 흐르는 물 한 컵 더 줘도 은혜를 잊지 말아라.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 집인 걸 믿으면 박수야. 우리 집이야. 이 집은 아버지의 집인 걸 믿어야 하는 두 손이야. 우리 교인들은 감사를 알아야 되는 걸 믿어야 하는 박수로 감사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나에게 장로의 기름을 부어준 사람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어 두 손이야. 목사의 기름, 전도사의 직분을 준 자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어야 하는 박수로 하나님께. 집사, 권사, 성가, 대원의 자리를 준 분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어야 하는 두 손 들며 악기를 다루며 찬양하며 앰프 교회 일거리를 준 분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어야 하는 두 손을 들고 아멘하여. 여러분들이 얼마나 감사해 봤습니까? 너무나 감사한 것이에요. 왜 감사해야 하냐면 예수께서 문둥병 열 명을 고쳐줬습니다. 거기에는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는 아홉 사람은 감사를 안 했습니다. 사마리아인 하나만 와서 감사를 했어요. 가정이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사업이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내 육체가 문둥병이 걸리고 내 아들이, 내 딸이 병으로 문둥병이 걸린 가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신앙이 이걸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악이라는 이 엄청난 문둥병을 다 고쳐줬는데, 실질적인 육체의 병을 고쳐줬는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예수님이 목사의 직분을 주고 전도사의 장로, 권사, 집사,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줬는데 이네들은 다 어딜 갔느냐? 언젠가 어느 주의 종이 나한테 와서 억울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이 나간 자야, 정신이 나간 자야, 억울해? 네가 자원해가지고 주의 종길로 오고 난 다음에 억울하다니. 혼을 냈습니다. 자원한 자는 목숨까지 던지기 위하여 온 걸 믿으면 박수를. 자원한 자는 목숨까지. 왜 자원을 했냐는 겁니다. 난 그에게 뭐가 억울하냐는 거예요. 바울 같으면 살겠냐 이게야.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 문둥병에 문둥병에 걸렸던 영과 혼과 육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 때문에 목숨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증거할 땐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히 여기지 않는다고. 그는 로마 시민권을 자기 아버지가 살 정도로 재버렸습니다. 최고의 학벌과 최고의 권세와 명예를 다 가지게 헌자처럼 다 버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 마지막 순교까지 했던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 문둥병이 됐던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아들이, 여러분의 딸이, 여러분 자신이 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를 받고 예수의 피로 깨끗함을 받았으면, 요단강에 들어갔다 나온 나아만 같은 자가 됐으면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되지 않냐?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이 여러분 무엇을 안 주겠어요? 그 아들까지 줘서 여러분 지옥 갈 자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권세를 줘서 영원히 사는 나라로 인도해 줬다는 것만 생각할 때 여러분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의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두 손이 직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박수라 사업을 성장시킨 분에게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두 손 들게 가정을 화목하게 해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은 걸 믿어요. 두 손 들고 하며, 그래서 바울은 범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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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뜻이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를 찾아온다는 겁니다. 감사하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홍해를 건너 엄청난 노예사의 방식을 감사를 잃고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을 섬기면서 이방신을 섬기다가 저주를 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이요, 우리는 감사할 걸 찾으면 수없이 많은 걸 믿으면 박수야, 수없이 많다. 여러분 주위에서 여러분을 도와준 자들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으면 두 손 들게 하며 전도에 여러분에 따라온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으면 박수치고, 여러분을 전도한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되는 걸 믿으면 두 손 들고 아멘. 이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여러분이 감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약속한 복을 흔들어 눌러 넘치도록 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홉은 어디 갔느냐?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소리를 듣고 감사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앞에 장애물이 없을 것입니다.